김용빈, 트로트 신화의 새로운 장을 열다. 9주차 브랜드 가치 11위, 연인으로 팬심 all kill. 영상 시청 전. 놓치면 후회할 필수 버튼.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 공유, 구독 꼭 눌러주세요. 2025년 3월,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고 있다. 혜성처럼 등장한 가수 김용빈이 9주차 가수 브랜드 가치 순위에서 11위를 차지하며 가요계의 지각 변동을 일으킨 것이다. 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순위 상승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팬덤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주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브랜드 스코어 폭발적 상승, 팬덤 화력의 정점을 찍다. 김용빈의 브랜드 스코어는 14만 9,893점, 지난주 대비 45,455점이라는 경이로운 상승폭을 기록했다. 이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24건의 뉴스 보도, 99,092회의 뉴스 조회수, 2,107회의 추천, 800개의 댓글, 그리고 MSN 포털 뉴스에서의 16,198개의 좋아요는 팬덤의 강력한 결집력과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는 증거다. 특히 팬들의 자발적인 기사 후원은 김용빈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빛나게 했다. 지난 두 달간 26,000원의 후원금이 모였고 이 중 10%인 2,600점이 브랜드 가치 투표 점수에 반영되었다. 이는 팬들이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적극적인 지지자로서 김용빈의 성공을 위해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임을 보여준다. 연인 신드롬, 음원 차트 점령. 김용빈의 음악적 성과는 더욱 놀랍다. 써클차트 스코어만 740점으로 29위를 기록했으며 연인은 써클 차트에서 3,900점을 획득하며 다운로드, BGM, 벨소리, 통화 연결음 등 다양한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했다. 연인은 총 835곡 중 106위에 오르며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다. 연인은 미스터트롯 3 메들리 팀미션 베스트PART2 2분 앨범에 수록된 곡으로 원곡 한승기의 감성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김용빈만의 독창적인 감성을 담아내 많은 팬들의 심금을 울렸다. 감미로운 멜로디와 섬세한 보컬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연인 신드롬을 일으켰다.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 85위, 미스터트롯 3분 6위의 저력. 김용빈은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도 40,740점을 획득하며 85위에 이름을 올렸다. 141명의 팬들이 참여하여 1인당 평균 289회 투표를 진행하며 뜨거운 열기를 보여주었다. 특히 미스터트롯 3분 부문에서 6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미스터트롯 3분을 넘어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3분을 통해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로 떠올랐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와 결합하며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에 열광하며 끊임없는 지지와 응원을 보내고 있다. 미스터트롯3 메들리 팀미션 베스트 PART 2분 앨범에는 연인 죄에도 불나비, 아이라예, 사랑은 토요일 밤에, 앗 뜨거, 내하나의사람은가고, 그강을건너지마오, 제3한강교, 약손, 사랑아 등 다양한 곡들이 수록되어 있다. 각 곡마다 김용빈의 개성 넘치는 보컬과 다채로운 편곡이 돋보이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확인할 수 있다. 김용빈, 그는 누구인가? 김용빈은 뛰어난 가창력과 섬세한 감성 표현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이다. 그는 미스터트롯 3부를 통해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발휘하고 있다. 특히 그는 전통 트로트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음악을 선보이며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하고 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역사, 용빈시대. 김용빈의 팬덤은 용빈시대라는 이름으로 뭉쳐 그의 성공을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다. 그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김용빈의 음악을 홍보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기획하며 팬덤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 용빈시대는 김용빈의 음악적 성장을 응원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고 있다. 김용빈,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다. 김용빈은 뛰어난 음악적 역량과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밝힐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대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한국 가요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다. 김용빈의 음악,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다. 김용빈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의 음악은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함을, 중장년층에게는 추억과 감동을 선사하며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가지고 있다. 김용빈, 음악적 혁신을 이끌다. 김용빈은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혁신을 이끌고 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음악을 선보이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며 한국 가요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 김용빈, 앞으로의 행보에 주목. 김용빈은 앞으로 더욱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것이다. 그의 음악적 열정과 팬들의 뜨거운 사랑이 만들어낼 시너지 효과는 앞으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김용빈, 팬들과 함께 써내려갈 트로트 신화.
김용빈은 팬들과 함께 써내려갈 트로트 신화를 기대하며 앞으로 더욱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그의 음악은 팬들에게는 위로와 희망을, 한국 가요계에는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오랫동안 사랑받을 것이다.